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자, 데이즈 곤 19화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회가 되지 않을까. 가보죠. 자, 이어서 합시다. 계속 합시다. 난도줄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오전에 아크 했었는데 <laughs> 오실 줄 알았더니 바쁘셨나 보네. 오전에 아크 했었어. 오늘만. 어제 그 때문에. 아니요, 오늘요. 오늘 오늘 오전에 방송 켰었거든요.
St. John, are you there?
자, 갑시다. 아마 마지막 회 되겠죠?
O'Brien. What? Why are you on this channel?
19화 데이즈 곤 이어서 하겠습니다.
We tried contacting you on our channel.
그래.
Well, I lost the radio the night that shit went down.
Did she make it out? Your wife?
응? 아닌데 오늘 했는데?
No thanks to you.
I'm glad. There's something that I have to tell you.
진짜요?
So talk.
했었는데? 이거 뭐지?
In person.
Hey, I got it. I don't think so.
It's important. In the Northern Cascades, there's an old pioneer cemetery.
Yeah, okay. I know the one.
Meet me there. Please.
<laughs> 9시에 딱 정확하게 보셨나 보다. 제가 9시에 키진 못했고 9시에 그 마중 가야 돼서 아마 10시 반? 11시? 그 전에 그 사이에 아마 킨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가자. 어? 기름 없네? 아니 이런. 가는 길에 주유소가 있군요.
와, 진짜? 와, 한두 마리가 아니네.
Come on, come on, come on.
얘들 왜 이렇게 안 죽냐? 나 권총이 바뀌었나?
Need that.
왜 이렇게 안 죽지?
Deke, this is Tucker. Stop by. I've got work for you.
Tuck, hey, okay. I'll see if I can make time. Deacon out.
<clears throat> 자, 조금 더 가면 기름이 여기도 있기는 하네요. 여기도 두 개나 지금 보이는데 아예 주유소에서 넣어갑시다. 주유소에서 넣어가지 뭐.
Finally.
그럼 뭐 설마 별 싸움이야 있겠어?
I got a use for you.
뭐지 근데 나 지금? 권총이? 엘리미네이터 맞는데? 아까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걔네 잡는데? 아, 사람들 있다 젠장.
Murdering drifters. Oh, goddammit. No, no, no. What are you waiting to jump me?
자,
Huh?
아우, 오늘따라 그냥 집중력이
Okay.
됐다.
Yeah.
끝났나? 자, 마지막 스테이지를 가는 거니까
Always need scrap.
아마 좀 튼실하게 준비를 해갑시다. 아마 마지막이겠죠? 그라울러가 없다. 유인폭탄 3개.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자, 기름만 넣어주면 되죠. 일단은. 이게 뭔가 주유소를 왔는데 근처에 워커가 없다, 좀비가 없다 하면은 무조건이야.
Ah, fuel.
근처에 누군가 있는 겁니다. 야, 이제 기름 넣는데 오래 걸리네요. 기름통이 이제 커져서.
That's it.
됐어. 가자. 고!
차.
Son of a bitch!
왜 욕하고 그래? 자, 여기에서 살짝만 파밍을 좀 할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상점 같아서. 아, 그리고 여기 금속 조각. 금속 조각은 꽉 차 있는 게 안전해. 광훈이 와서 와요. 야, 여기래. 저희 붕대 있네. 여기도 있고.
Use this.
아, 하나 써주죠. 붕대 하나 쓰고 저 안에 하나 더 있으니까. 금속 조각만 좀 꽉 채워가면 좋겠다. 다른 거보다. 제 위층에 뭐가 있으려나? 알람시계 있으면은 요 만들 수 있죠. 유인폭탄. 그리고는 없네요. 뭐 대단한 건. 자, 여기도 올라가는 기대가 있네. 아하, 다 꽉 차 있는 것들. 같이 오브라이언이 기다리는 것으로. 아, 어서오세요. 좀내 게임은 뭐야? <laughs> 어제 오늘 다 사용해서 오늘은 잘 죽을 예정? 안 죽어, 안 죽어.
Don't worry, fellas. I'll be back later. Finish burning you out.
예, 안 죽어, 안 죽어. 어제 왜 죽었지? 어제 왜 죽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왜 죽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저 털수가 있네요. 여기서 자, 고철 조각만 뭐 든든하게 있으면 무적이지, 무적. 자, 오늘 편안하게 엔딩까지 모시겠습니다. 오늘 편안하게
Yeah.
쭉 흘러갈 거예요. 물 흐르듯, 물 흐르듯. <laughs> 편안하게 그냥
I can fix this. Should do it.
고쳐주고, 쓴 거 여기서 이제 충당하고 가자.
고고. 1.3km가 남았어. 아우, 운전 힘들어 진짜. 어우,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해 여기. 우짜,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됐어, 됐어, 됐어. 자연스러웠어. 아, 방금 저 경찰차 트렁크 살아있었는데 그냥 너무 많다 주변에 좀비가. 넘어갑시다. 귀찮네. 탄이 뭐 부족한 건 아니니까 갑시다. 여기 딱 있죠? 딱 있지. <laughs> 여기서 탄보급만 받으면 거의 뭐 완편인 상태에 가까운. 아, 됐어요. 충분하다. 두려울 게 없다 이 말이야. 어우, 주변이 그냥 난리네. 저 죄다 빨가네요 지금 뭐. 운전감이요? 운전감 되게 좋아요. 난 되게 좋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노면 그것도 되게 표현이 되게 잘 됐고, 오토바이 들썩들썩 하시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훌륭해요. 훌륭합니다. 그래서 오브라이언 만나기로 했는데 불안하게 여기 파란 동그라미가 여기에 딱 있죠? 혹시 오브라이언 찾아야 되나? 지금 사라졌나? 실종? 만났다.
Well, I can't say I expected to hear from you again. What is it this time?
그러게.
Believe me or not, I'm glad to see you again. That night at Wizard Island didn't seem to go well.
What can I do for you, O'Brien?
I'm here to warn you.
경고?
Warn me about what?
You remember I told you the infected were evolving?
감염자들이 진화한다고 했던 거 기억하지?
Right, yeah, freak's a freak. What the hell do I care?
어?
The strain of the virus, its effects on the human nervous and lymphatic systems is accelerating.
인간의 신경과 림프계에 영향을 주는 바이러스의 변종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Exponential rate.
오브라이언이? 프리커가 된 거야?
They knew all along, of course, that it was happening. The men above me. That's why they were so cautious, so secretive. Coming.
무슨 뜻이야?
I'm sorry. There's nothing you can do to stop them. There's nothing anyone can do.
무슨 소리야?
What the fuck?
이해하신 분? <laughs> 나 왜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이거 뭐야? 미확인 니로의 무기? 제작 레시피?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왜 저래? 제 상태가. 나 왜 이해를 못하겠지? 뭐 인간의 림프와 어쩌고저쩌고니 뭐 그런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된다고?
This is it.
그래서
Oh, what the hell? It's worth checking out.
온 김에 이거나 확인해 봅시다.
Gotcha.
2편 떡밥이라고요, 저게? 드로포스님 어서오세요. 그냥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근데 아직 그 메인 시나리오 이제 시작인데요, 보니까? 안 끝났는걸?
This is Radio Free Oregon.
근데 제가 경고한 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The truth shall set you free.
코플랜드 꺼져요.
No, I don't think so, Cope. Not today.
조용해. 얘 지금 여기서 끝난 거지? 그냥 저렇게 잡아먹히고 끝난 거 본 게 다네요. 됐고. 그러면은 보자. 아, 뭐야. 저 오브라이언하고 얘기가 끝날 줄 알았더니 <laughs> 아직도 안 끝났어. 이거 지금 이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보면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니로를 찾아서 얘는 100% 끝났고, 약자보호. 얘도 아니고 현상금 사냥꾼. 아닌가? 끝난 건가? 세상의 종말 약탈자 캠프. 끝났네? 끝났네요? 저게 다야 오브라이언? <laughs> 저게 진엔딩이야? 뭐야? 나 뭐 좀 있는 줄 알고. 에이 뭐야? 저게 다였어 오브라이언? 끝났네? 엔딩이네 이게? 끝났어요. 아, 원래 엔딩은 있었는데 저거를 봐야 되는 거였던 것이었죠. 잘 봐야 됐던 거였는데 어찌됐든 끝났어요. 끝났어. 호라. 별거없으니 어서오세요. 오브라이언하고 대화했어. 끝났어. 그 얘기 한 번 하고 땡이야. 뭐 엔딩이랄 것도 없어요. 오브라이언이 경고해주고 갔어. 근데 그 경고가 명확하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브라이언이 지금 사람하고 그 프리커 바이러스하고 완전하게 융합됐어요. 그냥 사람인 채로 프리커야. 그냥 인식이 있는 상태로. 지금 오브라이언이 프리커가 됐더라고. 보니까. 그냥 그거를 경고하고 그들이 와요 라고 그냥 경고하고 사라졌어요.
Come on, guys. Open up. Steve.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그냥 내가 이해한 건 그거거든요. 그냥 그게 다거든요.
Well, my favorite bounty hunter.
지금.
Hey, Mercer.
그게 다거든요.
How's life?
Okay, Deke. You stay safe out in the shit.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서 그냥.
You hear me?
Deacon, right?
이것이 오브라이언이 얼굴 가리고 있었잖아. 그걸 이렇게 딱 가면을 열었는데 그러네. 2부 기대하세요. 느낌 안 나는 게 아니고 대놓고 그냥 2부 떡밥인데 나는 거기서 좀 더 있나 했어. 그래서 좀 더 있나 했는데 봤더니 100% 끝났더라고. 그래서 뭔가 혹시 막보 같은 게 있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그냥 거기서 끝났대. 후속작 얘기지.
What do you want?
누가 봐도 후속작 얘기죠.
Deacon, thank God.
What's wrong, Tuck?
It's Rippers, more goddamn Rippers.
이제 인간, 솔직히 이제 처음에는 프리커와의 싸움이었고 프리커들인데 살아남는 게
Okay, where?
They keep coming over the Iron Butte Pass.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워킹데드가 그러하듯 프리커가 익숙해지면 이제 프리커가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또 문제잖아.
Now they've set up a camp along Bear Creek, just south of here. I'm afraid, Deke, if we don't stop them, what's gonna happen to the hot springs?
사람 간의 그 정치 갈등이 있잖아요.
Oh, I get it, I get it. Don't worry about this, Tuck. I got this.
근데 그걸 이제 넘어서서 새로운 파가 하나 더 생긴 거지.
Knock it off!
인간 캠프끼리 싸웠다면 뭐야, 왜 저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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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getting the water. God damn it!
왜 저러세요? 이거.
이제 거기에 하나 파가 더 추가되는 거였죠. 이제 니로가 있었는데 그 니로 안에서도 이제 프리커가 돼버린 사람들이 또 한 그룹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게 아닐까쇼? 프리커가 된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 뭐 끝났네? <laughs> 이거 어제 방송 끊어할 필요도 없었네. 그냥 그저 보고 껐으면 그냥 끝날걸. 오늘 이거 데이즈곤 이제 끝났네요. 할 게 시나리오는 이제 없네. 나머지 서브 미션들만 남은 거니까. 이렇게 끝나는 걸로.
Tuck, I'm at that Ripper camp, and it doesn't look like there's too many of them, so, you know, must be a scouting party.
끝나버렸죠.
Kill him. Kill 'em all, Deke.
끝나버렸어.
Yeah, Tuck, you don't gotta tell me. Say, Jonah. Get low, you son of a bitch! Goddamn Ripper's my friend. Lost an arm because of you bastards. The rest of these.
죽어!
Come on, you sons of bitches. Come on.
그럼 이제 뭐하냐고? 그러니까 뭐하지?
Is that low enough for you?
플스 게임을 할까요? 하나?
How many more of you? Huh? Oh, please tell me that's all. You guys do too many drugs. Slow me down.
스파이더맨이나 진짜 한번 해볼까? 그럼 내가 이거 끝나고, 요 끝나고 그 후보를 몇 개 보여줄게. 유튜브도 방송 끊어야겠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금방 이렇게 끝나버릴 줄 몰랐어. 좀 뒤로 뭐가 있을 줄 알았어. 그래도 오브라이언하고 한 시간은 갈 줄 알았더니 그냥 이렇게 끝나버렸어요. 누가 이렇게 잘 쏴? 어떤 놈이야? 너냐? 오늘 안 죽는 날이야. 그것들아! 야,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죽겠다.
You guys doing too many drugs. Slowing me down.
인간 대 자연 말고, 인간 대 자연 말고, 뭐, 플스게임 뭐 있는지 끝나 보여드릴게요.
Is that the last of you?
Goddamn rippers.
나 지금 하려고 밀어놓은 것들이 좀 있거든?
Rest in hell.
있긴 있거든?
The lot of you.
아, 리퍼야, 지옥에서 영원히 쉬거라. 교단의 안식 저것도 이제 끝났네요. 여기 나 좀만 하면 근데 100% 다 찍겠다. <laughs> 100% 다 찍겠는데 좀만 더 하면. 예, 저는 트로피작하고 뭐 그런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Well, I better get back, so.
단 어쌔신 크리드 하면은 그 주울 거 있잖아요. 주울 수 있는 것들.
Tucker.
그거는 다 주우러 다니긴 해.
It's done.
줍는 거 좋아하고 막 그래가지고.
Did you get them all?
트로피를 신경 쓰진 않는데 뭐 주울 거 있으면 다 주우러 다니긴 해.
Yeah, Tuck, I got them all. Isn't that what you're paying me for? St. John out.
collecting하러 다니긴 합니다. 아니 얘는 뭐 물 마실 필요 없지. 아크로 하다 와가지고 지금 또 물 마시려고 물가에 갔네.
Ada Tucker to Deacon St. John, come in. Deke, you out there?
Hey, Tuck, you got a job for me? Okay, I'll swing by. Deacon out.
닥소? 닥소는 이전에 하다가 접었어요. <clears throat> 닥소 좀 불친절했어, 게임이. <laughs> 그러니까 저는 불편한 게임은 안 좋아해요.
See what I can do.
그러니까 뭐가 불편하냐면 조작법? 조작법이 불편해서 좀 약간 닥소 좀 조작법 불편하더라고. 어쌔신 크리드 저번에 조금 하다 말지 않았음. 새로 나왔다는 거예요. 아, 유니티? 유니티는 그냥 그때 할인해서 그냥 한 거죠. 자, 그러면 데이즈곤 마무리를 합시다. 데이즈곤 19화라고 하기 좀 그러네요. 오브라이언하고 마감이 지어졌습니다. 나중에 후속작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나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좀비 서바이벌류 게임 중에 제일 재밌게 했던 것 같아. 데이즈곤. 정말 제일 재밌게 했습니다. 아마 요게 좀 더 개념이 확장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시스템적인 완성도는 저는 매우 좋은 것 같거든요. 그냥 매우 괜찮은 것 같거든. 여기다 뭐 좀 더 할 거 더 하고 뺄 거 빼서 뭐 좀 더 보완해서 두 번째 차기작이 나온다면 매우 기대가 되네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지금 좀비 서바이벌 게임 중에 제일 재밌게 했습니다. 데이즈곤. 차기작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여기서 일단 데이즈곤 여기까지 종료하겠습니다. 자, 유튜브.